아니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울어 빨리, 너 울으라고.
진짜 웃겨.
야, 우리 진짜 오합 지졸이었어.
뭐야? 아, 이거 뭐야?
야, 네가 제일 먼저 온다 그래가지고.
그니까.
아니 입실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돼?
그니까. 비가 조금 죽었긴 한데.
비 지금 뭐?
저 예쁘다. 저 왜 저래?
불 켭니다.
네. 이거 저는 영상 좀 찍을게요.
네.
우와. 야, 근데 초 하나 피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산다.
달라져요? 사진도 찍어주세요.
둘, 셋, 넷. 결혼 축하합니다.
결혼 축하합니다.
민정이의 결혼을 위하여.
축하합니다. 위하여.
우!
이거 너한테 막 주소 어디로 보내주세요 이런 말이 안 왔나? 그런 말이 왔는데 주소가 없어. 그래? 응. 그냥.
감사합니다. 네.
네, 마지막으로 매콤크림파스타 준비해드릴게요.
우와.
소스와 면 노른자까지 다 같이 섞어 드세요.
네.